비상계엄 관련 내란 외환 사건을 수사하는 조은석 특별검사팀이 오늘 24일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 대한 강제수사에 착수했습니다. 지난 2일 한 전 총리를 불러 조사한 지 22일 만입니다. 특검팀은 오늘 오전 서울 종로구에 있는 한 전 총리 자택 등 세 곳에 검사와 수사관을 보내 압수수색을 진행 중입니다. 압수수색 대상에는 삼청동 국무총리 공관 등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한 전 총리는 지난해 12월 3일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불법 비상계엄 선포에 가담했거나 최소한 방조했다는 의혹을 받습니다. 당시 국정 최고 책임자 중 한 명으로서 윤 전 대통령의 계엄 선포를 적극적으로 막지 않고 절차적 정당성을 부여하려 한 것 아니냐는 것입니다. 지난해 12월 한 전 총리의 경찰 피의자 신문 조서에 따르면 한 전 총리는 계엄 당일 오후 8시경 대통령실로 좀 왔으면 좋겠다. 누구에게도 말을 안 했으면 좋겠다는 전화를 받고 삼청동 공관에서 대통령실로 이동했다. 비상계엄을 하려고 한다는 윤 전 대통령 말을 듣고 만류했지만 너무나 의지가 확고해 다른 국무위원들의 말도 들어보시라고 했다는 게 한 전 총리 진술입니다. 윤 전 대통령은 국무회의 안건 심의 권한을 가진 국무위원 19명, 공석인 여성가족부 장관 제외, 중 공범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외 11명만 국무회의에 불렀고 마지막 참석자였던 오영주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도착한 직후 2분간 윤 전 대통령이 일방적으로 계엄을 선포하겠다고 발언했다는 게 현재까지 특검팀 조사 결과입니다. 이런 점에서 특검팀은 한 전 총리가 비상계엄을 선포하려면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서 계엄 정당성을 확보하려는 목적으로 국무회의 소집을 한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. 한 전 총리는 윤 전 대통령이 최초 계엄 선포문의 법률적 결함을 보완하기 위해 사후 계엄 선포문을 작성하고 폐기했다는 혐의의 공범으로도 지목된 상태입니다. 한 전 총리가 계엄 이후인 지난해 12월 5일 강의구 전 대통령실 부속실장이 작성한 허위 계엄 선포 문건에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과 나란히 서명한 뒤 사후에 문서를 만든 게 알려지면 또 다른 논쟁이 발생할 수 있다며 폐기를 지시했다는 것입니다. 또 계엄 선포문을 인지하지 못했다는 취지로 헌법재판소와 국회 등에서 위증한 혐의도 받습니다. 한 전 총리는 2월 국회에서 계엄 선포문에 대해 계엄 해제 국무회의가 될 때까지는 전혀 인지하지 못했고 나중에 양복 뒷주머니에 있는 것을 알았다고 증언했지만 특검팀은 한 전 총리가 계엄 문건 등을 챙겨 살펴보는 장면이 담긴 대통령실 폐쇄회로 CCTV를 확보한 상태입니다. 앞서 특검팀은 한 전 총리를 출국 금지한 뒤 지난 2일 소환해 계엄 당일 행적 등을 확인했습니다. 압수물 분석이 끝나는 대로 한 전 총리를 내란 중요임무 종사 등 혐의의 피의자 신분으로 다시 불러 조사할 방침입니다.